양배추, 에담치즈, 사과, 빵, 아보카도, 그리고 이거는 양파하고 양배추가 너무 많아서 또 볶았어요. 치워야 되니까. 그리고 후라이 2개, 그리고 머스타드 치즈랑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어저께 거보다 오늘 게 더 맛있는 이유는 아보카도가, 어제 아보카도 넣었었나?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, 여러분. 오늘도 꿀맛입니다. 하체 운동하고 왔더니 진짜 이거
샌드위치 한 5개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러분, 이렇게 만들어봤는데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에다 적어주시고요. 맨날 샌드위치만 먹어서 죄송한데 저는 제 몸 관리는 이런 야채들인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 살 빠지는 약 이게 제일 위험한 것 같고, 사람이 만든 거는 해로운 것 같고, 이런 자연에서 난 것들이 저희들 몸을 도와주는 것 같아요. 그냥 자연스럽게 먹는 거. 저한테 이게 제일 맞아서 그냥 자연스럽게 먹거든요. <laughs> 여러분들 이해해 주세요. 죄송해요. 맨날 똑같이 이렇게 아침에는 다이어트 샌드위치를 먹어서요. 저도 막 꼬북칩 먹고 막 그러고 싶거든요, 사실은. <laughs> 여러분들 이거 맛있게 먹고 또 강아지 산책 갔다, 오늘 날씨가 흐린데 얼른 갔다가 또 올게요.
밥은 먹기 싫고, 그래서 제가 머스타드 소스, 양배추, 빵하고 그리고 이건 고기버섯 구웠거든요. 근데 먹어보니까 고기 맛은 안 나요. 근데 이름은 고기버섯이에요. 전 소고기 맛 날 줄 알았어요. <laughs> 그리고 이거는 계란 후라이, 사과, 에담치즈, 빵 이렇게 해볼게요. 이거는 발사믹 소스 넣고 양파하고 양배추 넣고 아까처럼 볶았어요. 그 다음에 후추 조금 뿌려줬어요.
제가 조금 아까 고기버섯을 사서 볶았는데 고기 맛이 안 난다고 했잖아요. 취소할게요. <laughs> 고기 맛이 나네요.
이 고기버섯이랑 양배추 채 썰은 거랑 그 다음에 양파랑 같이 볶아줘도 될 것 같아요. 그렇게 같이 볶아서 발사믹 소스 조금 뿌려주고, 발사믹 글레이즈는 좀 다르더라고요. 약간 단맛이 나는 것 같은데 그것도 괜찮지만 우선은 발사믹 소스 달지 않은 걸로 그냥 물 같거든요. 흔들면. 글레이즈는 약간 좀 더 캐러멜화 시킨 걸로 알아요. 조금. 그래서 그거 아니고 그 소스 넣고 이렇게 볶아서 후추 조금 뿌려주시면, 이게 다이어트를 오래 한 사람들은 그 후추 맛에 온갖 고기 맛도 나고 왜 그 옛날에 고기에다가 후추 뿌려서 그런지 그런 향수에 졌거든요. 그래서 훌륭한 것 같아요. 그래서 후추 넣어주고 이렇게 싸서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제가 요즘에 이 고구마도 많이 먹고 좀 살이 쪘어요. 그렇지만 그나마 그전에 비해서 덜 찌는 이유는 좀 야채 위주로 과일과 그냥 이렇게 그 보존된 그 형태 그 자체로 어떤 식품에 가공되지 않은 어떤 이렇게 우선은 슈퍼에다 이렇게 가면 거의 가공되어 있는 것들 많잖아요. 그렇지만 많이 먹어도 고구마 많이 먹고 그냥 귤 많이 먹고 그렇게 하니까 살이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많이 체중은 되지 않거든요. 그렇지만 제가 이렇게 느끼기에 너무 비기 싫게 살이 붙진 않는 것 같아요.
다행히. 그래서 오늘 이거 빨리 먹고 오늘 일하러 또 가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 여기서 마칠게요. 영상은요.